이영호 김대중 정치학교 일기 회장님이시고 초대 호남 향우회 전국 총회장님이십니다. 예, 나와서 축하의 말씀을.
축하합니다. 아, 아, 오늘 와서 보니까 나는 이상식 우리 회장이, 이기 회장이 뭐 한, 한, 한 오십 명 모으나 했더니 오늘 보니까 어, 여기 용인 지역에 정말 지도자분들이 다 오셨네요. 전임 시장님도 오시고 또 우리 권인, 정말 유명한 우리 성고문 사건의 우리 참 효시 우리 권인숙 의원님도 오시고 많이 오셔서 우리 또 저하고 같이 생사화복을 같이 했던 우리 박장명, 제가 잊을 수 없는 제 오른팔입니다. 예, 저희 우리 호남향우회는 박정희 정권부터 있었습니다. 저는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 낮에 향우회를 할 수 없었습니다. 밤에 했습니다. 낮에는 여기 우리 이상식 회장 같은 분들이 정복과 그래서 우리 서류를 다 털어가고 뭐 저희를 가두고 뭐 그래서 저희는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우리 그 최준호 회장이라고 부산의 회장님은 건물을 부산에 지었어요. 그런데 빌딩에 임대를 못 놨습니다. 들어올 수가 없어요. 호남 향우회한테는 절대로 세를 가지 마라, 이런 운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 당시부터 저는 호남 향우를 이끌었고, 제가 서른여덟에 고흥군 향우회 부회장을 하고 사십 대 고흥군 향우회 회장을 했습니다. 엊그저께 텔레비에서 한 시간 방송을 했는데, 오늘 저는 우리 이상식 제 동생 되고 제가 이제 초대 회장이고 저 친구가 이 대 이 기 회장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저희하고 밖에 나가서 밥을 먹어도 상식이 있고 골프를 쳐도 상식이 있어요. 절대로 터치, 노터치, 아주 상식적으로 합니다. 무섭습니다. 아주 얄짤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식 있는 남자하고 결혼하겠습니까? 상식이 없는 놈하고 결혼하겠습니까? 또 상식이 있는 여자하고 하겠습니까? 상식이 없는 여자하고 하겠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상식, 상식 있는 사람하고 해야죠? 네. 대답이 적어요. 크게. 어떻습니까? 네, 좋아요. 최인배기가 제일 큰 소리 하네. 에, 어떻든 아까도 우리 문희상 교장님이 김대중 선생을 닮아간다. 아까 우리 그 참 장영달 이등병이 어떻게 국방위원장을 두 번씩이나 세 번씩까지 했는데, 아, 병장, 병장으로 하셔야 되겠다.
병장이.
아, 정말 참 우리 이게 김대중 선생을 모시면 되게 저 병장이 저 국방위원장을 세 번까지 합니다. 에, 이 친구가 여기다가 둥지를 틀었다. 아, 정말 저는 이상식이가 제대로 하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에, 사실은 우리 김대중 선생은 저희가 쭉 보면은 에, 제가 국제적인 그 저거를 그 사랑의 친구들을 제가 이사를 맡았고 우리 집사람이 한국 총무를 했어요. 그 이유 여사 밑에 우리가 있었는데 저는 또 우리 문희상 교장 선생님이 연청회장을 때 저는 자문위원, 자문위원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저도 밥만 먹으면 김대중 선생 얼굴이 떠오르는 사람인데 어떻든 카터가 아니면은 오일팔 에, 광주 사태를 팔십 년 일으켜서 김대중이라는 인물을 사형 선고를 내렸죠. 에, 국가 붕괴, 간첩 혐의, 내란 음모 뭐 이렇게 해서 어, 사형 선고를 내렸을 즈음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때 카터하고 레이건이 붙었는데 카터는 재임을 노리고 레이건이 초대로 아나운서 하다가 이제 나와서 하는데 그때 카터는 박정희도 인정을 안 하고 전두환도 인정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는 광주 사태로 인해서 전두환이가 학살자로 방송, 언론, 독일, 뭐 프랑스, 미국 전역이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카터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김대중 선생은 원했는데 레이건이 됐어요. 자, 감옥에서 사형언도를 받고 있는데 카터가 아니고 레이건이 됐다. 꿈이 사라졌습니다. 아, 난 죽었구나. 그런데 카터가 레이건한테 부탁을 합니다. 김대중이를 살려야 된다. 그리고 동양의 만델라와 김대중이를 붙들고 정말 미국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김대중 선생이 요즘에 상식이 없는 정치, 상식이 없는 국가관, 상식이 없는 지도자들이 너무 있어서 사실은 우리 이상식이가 여기 지회장으로 간 거를 저는 정말 축하드리고 저 친구는 뭘 해도 해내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특별히 제가 왔습니다. 정말 저희는 천이백만입니다. 호남은 뭉치면 뭉칩니다. 뭉치고 끝까지 해냅니다. 저희가요, 우리 김대중 선생 동교동 집 있을 때요, 자전거로 가서 까만 비닐봉지에다가 오백 원짜리 동전하고 만 원짜리를 던져줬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밖에를 못 나오시니까 그거를 뜯어서 먹고 살고 그랬습니다. 사실은 이게 눈물 나는 이야기인데 어떻든 이상식 씨가 여기 와서 자기가 꿈을 키우고 지도자로서 우리 김대중 선생의 둥지를 틀어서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아마 힘을 합쳐주고 우리 김영수 아우한테도 내가 아까 부탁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 했습니다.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다시 바라면서 오늘 축사에 간단하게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